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어떤 거?
몸으로 말해.
살랑?
일단 돈키호테.
자, 이게 뭔데? 이게 약간 콜콜콜이야? 콜콜콜? 뭐? 콜콜콜이야? 콜콜콜 한번 다 같이 부를까?
그래.
5, 6 지금 바로 전화해.
아, 저 Korean 버전이요?
코리아 버전이야?
Korean 버전은 저희가 2018년도 이후로 제가 세 번째. 아, 이거 해볼까요?
아, 뭐로 해?
그래.
한국어로 해, 일본어로 해?
Korean 뭐 아니 일본어 버전으로도 알잖아요. 좋아. 갑자기 Call Call Call을 부르게 될 줄이야.
5, 5, 6.
아, 죄송한데 제 파트는 제가 부르면 안 돼요.
예. 하트 있으면 해주세요. 자, 5, 6, 7, 8.
今すぐ電話してよ。
Yeah.
あ yeah.
今すぐに
話してよ。ためらわないで。
呼んでみて。 Yeah.
Baby.
すぐ来るよ。どこへでも僕が
다시.
Say what?
어.